플레시오사우루스 대 티라노사우루스. GOAT 왔다. 우리 형. 야, 티라노가 왜 우리 형인데? 티라노가 우리 형이라는데 공감해? 솔직히 존나 공감함. <laughs> 안녕하세요, 우정잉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남자들은 왜 공룡을 좋아하는가? 에 대해서 <laughs> 심도 깊은 고민을 해봤거든요. 공룡은 남녀노소 다 좋아해. 이건 진짜 아니지 않아? 야, 공룡은 진짜 남자 애기들이 진짜 좋아한다고. 나 다이노스 팬이잖아요. 저는 단디 세리 둘밖에 안 좋아하고, 사실 세리도 별로 안 좋아해. 나 단디만 좋아해. 맞아, 어떡할래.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왜 언급 안 하나요? 브라키오가 뭔데?
또 억지로 화나게 하네. 공룡은 인류의 관심사다.
아, 뭔 소리야. 인류의 관심사가 아닌 게, 왜냐하면 공룡 어차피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좋아하냐고. 공룡 우리가 태어날 때 우리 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왜 좋아하는데? 공룡 본 적도 없잖아요.
공룡을 연구하면 치킨이 왜 맛있는지 알 수 있단다.
오늘 치킨 먹을 거고요. 네.
님 치킨 좋아하죠?
네.
공룡은 치킨의 조상이죠? 우리 모두 공룡 좋아하는 건 디엔에이에 각인되어 있음.
나도 님 실물 본 적 없는데 천 원 주잖아.
보러 오면 되잖아. 오프라인 행사 얼마나 많이 하는데. 공룡은 보려고 발악을 해도 못 본다고요.
네 얼굴 파키케팔로사우루스.
니 우르곳.
이 지구의 지배자였던 공룡은 리스펙해야 하긴 함.
아니, 공룡 지구의 지배자라고 왜 리스펙 해야 되는데요.
너 트리케라사우루스 본 적 없어?
자, 벌써부터 공룡으로 채팅창이 뜨거워지고 있는데요. 오늘 해볼 이야기는, 자, 공룡 싸움 최강자 이상형 월드컵 십육 강 해볼 건데, 안타깝게도 이제 대진운이 안 좋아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이 점은 알아두세요. 그리고 싸움은 누가 정할 거냐? 오로지 우정잉이 판단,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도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얘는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 어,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let's go! 자, 카르노타우루스 뿔 달린 육식공룡. 야, 몸 길이 팔에서 구 미터면은 딱 봤을 때 졸라 무섭긴 할 것 같거든요? 근데 이거 뭐야? 앞다리 뭐야? 팔 개짧아. 카르토타우루스가 아니고 짧은 팔 공룡, 어? 짧은 팔 공룡 이렇게 하면 되지 뭘 카르노타우루스야. 야, 차라리 퇴화하지 뭐임? 야, 이렇게 있을 거면 그냥 퇴화해라. 야, 한 십 년만 더 있으면 퇴화됐겠구만. 아쉽다. 비하하지 마세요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제가 이때까지 온갖 조롱을 일삼아도 재밌게 웃어주던 사람들이 오늘따라 근엄하고 진지하게 한다고요? 야, 쇼팔. 야! 야, 카르노 쇼팔.
등 가려우면 어떡해?
아, 등 가려우면 못 긁지. 등 가려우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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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야, 등 간지러우면 그냥 우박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. 이건 안 돼. 자, 근데 이제 브라키오사우루스 셀이죠. <gasps> 야, 얘는 체중이 일 점 오에서 이인데 얘는 사십 톤이라고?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목이 이렇게 길 일이야? 어떻게 해야 진화하다 이 꼬라지가 난 거야? 중간쯤 진화하다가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이제 그만뒀어야 됐지 않아? 기린도 보면 너무 불편해 보여. 기린도 후회할걸? 이렇게 목이 길어진 것에 대해서. 목 디스크 오면 큰일 나요, 진짜로.
키 작은 애들이 목 길다고 질투하더라 키키윽.
상한 나뭇잎 먹고 토 못하면 어떡해?
토 어떻게 함? 응. 응. 음, 한 시간 걸리겠다. 토사물이 올라오는데 한 시간이 걸려요, 이거. 어떻게 할 거예요? 목걸이는 어디다 낄 거예요? 일 번 목걸이 여기 낀다. 이 번 여기 낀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번에 낀다. 음. 아, 목걸이 여기 끼실 거구나. 음, 알겠습니다.
참고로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압승입니다. 유튜브에 증거 영상도 있음.
증거 영상이 왜 있는데? 아니 근데 이제 체급 자체가 미치긴 했네. 이십오에다가 사십 톤 브라키오사우루스, 심지어 인지도까지 좋아버려. 카르노타우루스 누구세요? 브라키오사우루스 승. 뭐야 이건? 푸테라. 야 근데 왜 이렇게 귀엽게 뽑혔어요? 이미지가? 프테라노돈. 야 체중 이십오 킬로그램? 벨로시랩터 십오, 이십. 잠깐 장난하나? 잠깐만, 나 이십 톤짜리 보고 왔는데 그냥 브라키로사우루스가 그냥 아, 햄버거 해버리면 흔적도 없이 기화되겠구만. 어쩌라는 거임? 야 잠깐만, 얘는 이빨이 없대. 개허접인데? 아 부리로 쫀다고요? 야 부리 좀 갈아야겠다. 어디 절벽 같은 데서 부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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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석기 좀 해야 될 것 같아. 야 그거 아니고선 답이 없어.
랩터는 문도 열 수 있음. 똑똑해서 이기는 싸움만 함.
아니 그건 네 생각. 아니 랩터 봤어? 진짜 미안한데 랩터랑 문이랑 같은 시대에 없었어? 아 뭔 쥬라기 공, 공원을 본 적이 없어 나는. 랩터가 근데 작지만 빠르고 지능이 높은 육식 공룡이라고 합니다. 깃털이 있었다는 설도 있고요. 여기서 이제 깃털 있으면 사실 뭐 닭 같은 거죠. 깃털 있으면 꽤 귀여울지도. 복실이. 벨로시 아니고 복실이 랩터. 근데 알죠? 야 하늘이 무조건 유리하지 않을까? 벨로시랩터 뭐 밑에서 기어봤자 위에서 쏴대면은 어떡할 거야? 하늘에서 그냥 똥 싸면 랩터 어떻게 맞는 수밖에 없는데 어쩌라고. 아 랩터 손톱 안 보임? 아 손톱이 지대로 지대뽀대로긴 하네요. 아 챗 지피티한테 살짝 물어봐야겠다 이거는. <gasps> 벨로시랩터가 이긴다고? 익룡이 빠른데 전투용 생물이 아니래. 그냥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물고기 먹던 평화로운 녀석이고 뼈도 약하고 얇아가지고. 왜냐면 이게 봐봐, 날개폭이 육에서 칠 미터인데 이십오 킬로그램란 말은 이거 다 맹자야. 이거 한지야 한지. 그 종이 비행기 있잖아. 우리 어렸을 때 초딩 때 날리던 종이 비행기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 개허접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얘 랩터는 작지만 전투에 특화된 살인병기. 벨로시랩터 하겠습니다. 뭐고? <laughs> 무슨 뭐, 뭐 트랄라레로 트랄랄라예요? 예? 진짜예요? 테리지노사우루스 뭐 이렇게 생겼노? 아니 앞, 앞발톱 보고 개처 웃었는데 실제로 최대 일 미터에 달하는 앞발톱이 특징이라고 하네요. 왔다, 일 미터면 네일 아트비 얼마고. 와, 이거 진짜 맛있게 닦아 먹을 수 있겠다. 그라데이션이나 피스 들어가면은 진짜 맛있게 닦아 먹을 수 있겠는데요? 와, 레전드네. 지가 무슨 뭐 엑스맨인 줄 아나? 저기 아저씨? 아, 울버린이세요? 또 차이가 나는 게 얜 졸라 길고 얜 졸라 조그매. 기가노토사우루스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더 큰, 와, 이겼다. 야, 티라노가 짱인 줄 알았는데 티라노보다 더 크면은 기가노토가 짱 아니에요? 야, 근데 테리지노사우루스 저기 똑똑해 보이는데? 난 솔직히 만나면은 여기가 더 무섭긴 해, 테리지노. 좀, 야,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? 야, 기가노토사우루스 딱 봐도 대굴박 그냥 박아가지고 무식하게 뜯는 것밖에 모를 것 같은데 얘는 그래도 뭔가 이 손을 이렇게 쓸 것 같잖아. 현란하게 기술을 써가지고 파바박! 그 아저씨 알죠? 스트리트 파이터의 아저씨 알죠? 하면 그냥 끝난다고, 최번개가. 테리지노사우루스가 찌를 때는 빨리 찌를 수 있어. 그러니까 놀릴 때 테리지노사우루스가 기가노토사우루스 개빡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기가노토사우루스가 물어 뜯으면 얘는 죽어. 기가노토사우루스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건 또 뭐야? 아, 짜증나네. 보면 볼수록. 파라사우롤로푸스 뭐 히드라 아세요? 님 뭐임? 뭐 이래 생겼노? 스피노사우루스. What?
캬, 스피노햄 나왔네.
뭐 아는 사이예요? 스피노랑? 악역이라고요? <laughs> 악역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? 악역 전문 배우예요? 웃지 마세요. 공룡계 대배우예요. 대배우긴 하겠네. 이게 비주얼이 압도적이네. 뒤에 조개 껍데기를 달고 다니네. 자, 등 지느러미가 특징인 육식 공룡이고 강력하다고 합니다. 물가에서 서식하시고 어류도 사냥을 하고 개사기긴 하네. 야, 티라노사우루스 개 힘들게 이렇게 할 때 스피노사우루스 딸깍 해가지고 아가리 쩍 벌린 다음에 수영 싹 해주면은 여기 입안으로 속속속속속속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속속속속.
스피노사우루스가 진짜 멋있는 게 뭐냐면 쥬라기 공원 시리즈 중에서 일 편은 티라노가 빌런이었고 이 편은 스피노가 빌런으로 나오는데 진짜 멋있었어요. 다른 쥬라기 월드 같은 시리즈 빌런은 죽거나 처참하게 끝나는데요. 스피노는 끝까지 살아남았고 멋있.
네, 발표 잘 들었고요. 이제 자리로 돌아가세요. 자, 몸 길이가 십오에서 십팔 미터, 체중은 칠에서 십 톤으로 추정. 야, 초식 공룡 파라사우롤로푸스 네가 무리지어 다니면 어떡할 거야? 그냥 밀키트 되는 거야, 밀키트. 스피노사우루스 이거 무조건이다. 이거 대진운이 좀 안 좋았고. 트리케라톱스 대 안킬로사우루스. 아니, 나오니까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 근본 떴다. 와, 근본 행님들이다.
용.
아니, 공룡 중에 근본을 뭘로 정하는데.
돌진의 트리케라 vs 근본의 안킬로 백 년짜리 떡밥.
<laughs> 뭔 백 년짜리.
트리케라톱스 햄이 유명한 성역임.
<laughs> 아니, 뭐 존시나 같은 거임? <laughs> 착한데 강함. <laughs> 진국이야.
아직까지 인명피해 한 번도 낸 적 없음.
<laughs>
진짜 팩트로 착하단 거임.
인명피해 낸 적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?
우리 형.
머리요.
부모님들도 이야기 하시잖아요.
전혀 처음 들어봐.
트리케라톱스 같은 남자 만나라고.
아, 전혀 전혀 전혀. 자, 세 개의 커다란 뿔과 틀, 프릴로 유명한 초식 공룡.
관절염 캐내는.
뿔을 이용해서 천적을 방어한다. 근데 뭐 그렇게 방어를 뭐 해서 먹는 게 기껏 풀? 죄송합니다. 자, 안킬로사우루스 같은 경우, 아, 좀 더 세 보인다. 야, 꼬리가 이 동그란 도라에몽 손 모임? 곤봉꼬리라고 합니다.
곤봉꼬리는 성체 기준 티라노에게도 치명타를 줄 수 있는 무기였어요. 그리고 온몸이 갑옷으로 덮여있다 해도 무방합니다. 안킬로의 손을 들어줘야 합니다.
라고 또 우리 인친 친구 발표 수고했어요. 이제 자리로 돌아가세요. 자, 근데 둘 다 초식 공룡이에요, 지금. 눈이 너무 착한 눈이야, 둘 다. 근데 이제 둘 다 빡쳤다고 생각할게요. 둘이 전재산 뺏겨가지고 이제 싸움하는 거고 목숨 걸고 싸움을 해야 된다는 상황에서는 안킬로가 세다고? 아니, 난 트리케라톱스가 더 셀 것 같기도 한데. 트리케라톱스가 그냥 뿔로 찔러버리면 안킬로가 뭐, 뭐 할 수 있어? 곤봉으로 이렇게 도라에몽 손으로 때려도 뿔로 찌르는 게 더 셀 것 같은데. 아, 이건 좀 어렵다. 한번 물어볼까? 안킬로사우루스. 아, 티라노한테 안 잡, 아, 먹히려고 온몸을 무장한 괴물들이래.
속셈은 무기가 머리에 있고 킬
누가 먼저 치느냐, 어디를 맞히느냐에 따라 진짜 다르다고 합니다. 자, 안킬로가 근소의위하나 실제 싸움에서는 운빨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. 나 안킬로가 셀 것 같아. 잠깐만. 티라노네. 플레시오사우루스 대 티라노사우루스. 고트 왔다. 우리 형. 야, 티라노가 왜 우리 형인데. 야, 이거 맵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. 야, 이거 그거 아니에요? 공룡 엄마 아니야? 그 둘리 엄마 아니에요? 죄송합니다. 수영에 특화돼 있고 물고기 사냥하고 몸 길이 삼, 삼에서 오 미터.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공룡을 대표하는 육식 공룡이고 턱과 이빨, 먹이사슬 최상위.
티라노는 수영도 하는 거암. 티라노 원래 땅이랑 물에서도 강자임.
어떻게 수영해? 손이 요, 요런데 어떻게 해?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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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? 자, 일단 티라노 설명 좀. 지구 역사상 가장 유명한 육식 공룡. 한 입으로 자동차 문짝을 뚫을 수 있다. 티라노가 우리 형이라는데 공감해? 솔직히 존나 공감함. <laughs> 티라노가 우리 형인 이유. 힘세고 잘 나가는데 허점이 있음. 다 역대급인데 팔이 개웃기게 짧음. 뭔가 인간미 있음. 완벽한데 하나 빠져있는 우리 형. 혼자 다 해먹는 솔로 플레이어. 의존 안하고 말없이 자기 길 가는 우리 형. 포스 개쩌는데 인기도 많음. 말없이도 존재감 있는 우리 형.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최후의 왕. 딴 애들 다 바뀌고 멸종할 때 티라노는 끝까지 버팀. 다 떠나도 끝까지 버티는 진짜 찐형. 우리도 닮고 싶음. 강하고 멋있고 유명하고 상징성 있고 외형도 간지남. 존경스럽고 닮고 싶은 진짜 우리 형. 팔 짧아도 그저 멋있는 형. 티라노가 우리 형 아니면 누가 우리 형임? 스피노? 걔는 맨날 물에만 있고 존재감 애매함. 랩터? 지능 높지만 너무 소형임. 우리 형은 오직 한 명. 티렉스.
<laughs> 뭘 켜요.
캬.
자, 말씀드린 순간 치킨이 온 지 좀 돼가지고 일단 식을까봐 먼저 갖고 올게요. 자, 교촌치킨 먹으면서 마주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네요. 아, 아. 야, 이건 무조건 그럼 티라노인데? 야, 이거 얘가 뭐 물에서 뭐 수영을 하든 뭐 지가 어쩔 거야. 그냥 물고기지, 물고기. 티라노사우루스 햄 일단 올라가시고. <gasps> 야, 스테고사우루스 깨간지다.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뾰족뾰족뾰족뾰족해? 야, 네임드 떴다. 아니, 뭘 다 네임드예요.
이 녀석 스테고엠에 와서야 공룡의 멋짐을 아는구나.
아니, 멋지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신기하게 생겼다는 건데.
태고엠 등의 표창이 날아가서 공격 한 번 하고 등에 돌아와서 안착하는 게 예술임.
뭐라는 거임? 이거 표창임? 뭔 소린지 모르겠고 일단 그래도 뾰족뾰족하긴 한데 선 공격용이 아니야. 이거 방어용이잖아. 요새잖아. 남을 찌르는데 쓸까? 그거 좀 약할 것 같은데? 근데 모사사우루스 개세게 생겼어. 바다의 포식자. 야, 바다의 티라노야. 해양 파충류. 강력한 턱과 지느러미로 빠르게 헤엄침. 몸길이 십사에서 십칠 미터.
쥬라기 월드에서 이미 티라노 제압했던 인도미누스 렉스를 한방 컷 낸 걸로 이미 전투력 논란 종결된 에임 순위를 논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라는.
진짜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어불성설이라는 것밖에 못 알아들었고 일단 모사사우루스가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일단 모사사우루스 하겠습니다. 자, 케찰코아틀루스 대 파키케팔로사우루스. 어? 박치기 하는 공룡 맞죠? 케찰코아틀루스는 역사상 가장 거대한 익룡. 파키케팔로사우루스는 딱 봐도 개쎄 보이죠? 근데 대가리를 꿍! 꿍! 그러면 셀 것 같긴 해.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하겠습니다. 아, 까불지 마세요. 어, 뭐야 이거? 이거 내가 지금 시킨 교촌치킨 아니에요? 야, 크기가 딱 교촌인데 니? 야, 랩터. 야, 랩터 까불지 마. 랩터 맛있게 먹었고요. 앙킬로사우루스, 파키케팔로사우루스, 기가노토사우루스. 야, 니가 여기 꿍꿍 대가리 박으면 뭐 어쩔 거야? 그 귀여운 거지. 그냥 아주 그냥 쓰다듬어주고 싶은 거지. 기가노토사우루스 하겠습니다. 브라키오사우루스가 근데 사십 톤이나 되는데 투지가 없으면 결국에는 사십 톤짜리 영양 간식이거든요. 저는 브라키오사우루스보다는 모사사우루스가 훨씬 세지 않나 이런 생각이 또 드는데 체급이 사십 톤이라서 얘는 뭐 어쩔 건데. 그 햄버거밖에 다 먹잖아. 근데 사십 톤 햄버거? 바다의 최강자 대 육지의 거인의 싸움. 물 밖으로 나오면 무력화됨. 근데 턱힘이 매우 강하면 거의 상어급. 죄송한데 지금 인터넷 방송 중이라서 더 흥미진진하게 써주실 수 있을까요?
억템 볼게요. 이 라운드 싸움 붙었다. 화직 모사사우루스가 물속에서 수직 점프해서 다리를 갉아먹음. 아야야야 무너짐. 오십 톤이 물가에 발 헛디디면 그냥 게임 끝. 그날 이후로 브라키오는 돌아오지 않았다. 모사사우루스 승. 육지에서 모사사우루스 갑자기 숨 못 쉬고 무게 때문에 갈비뼈가 으스러짐. 크르르 크크. 시청자들 응? 뭐임? 고개 숙여서 툭 치고 지나감. 킥킥. 육지에서 브라키오 승. 브라키오 산처럼 위험이지만 싸움 붙으면 그냥 해산물됨. 모사사우루스 바닥에서 무적이지만 육지에선 바늘을 찌르는 물고기이다. 한 마리만 이긴다면 누가 이길까? 모사사우루스로 하겠습니다. 지옥의 바닥의 수. 모사사우루스 하겠습니다. 하, 티라노, 야, 둘이 생긴 것도 좀 닮은 것 같아. 티라노겠죠? 아무래도.
렉스형 목 굵기를 봐. 저런 사람 건드는 거 아니야.
사람 아니라고요. 티라노 햄이 이길 것 같습니다. 어쩔 수 없이. 야, 근데 안킬로사우루스가 티라노사우루스 만나면 버틸 수 있을까? 방어만 한다고 하면 버틸 수 있지 않나요? 악어가 거북이 씹어먹는 거랑 같은 거임. 아, 그냥 안킬로 거북이 행 되는 거임? 화석에서 이미 으스러진 화석들이 무조건 지네. 그냥 좀 오돌뼈 같은 거네. 삼겹살에 그 오독뼈 있잖아. 어떤 티라노 같은 애들이 막 아, 저 먹어요 해가지고 오독오독 하면서 먹잖아. 식감이 그냥 좋아 버리는구나. 아, 사우루스, 티라노사우루스가 진짜 이 정도라고? 기가노토사우루스 대 모사사우루스. 기가노토지 않을까? 이거? 야, 기가노토 설명 좀. 기가노토사우루스, 남미의 광포한 학살자. 남미의 티라노, 덩치는 티라노보다 더 크다. 그 무리 사냥을 했을 수도 있대요. <gasps> 야, 이런 애들이 무리 사냥하면 그냥 못 이기는데? 일단 기가노토를 일단 하겠습니다. 아! 결승전 티라노사우루스 대 기가노토사우루스고요. 자, 일단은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육식 공룡 최강자, 먹이사슬 최상위. 모든 다른 애들이 티라노를 중심으로 진화를 하고 티라노를 막기 위해서 방어를 더 쌓습니다. 그리고 기가노토사우루스는 그렇게 대단하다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체급이 조금 더 우위. 남미에서 발견됐고 심지어 무리 사냥을 하는.
물리면 한방 렉스엠 vs.
하, 이거 어려운데. 티라노가 더 똑똑해요. 기가도 만만치 않아요.
티라노 행님이 두기수 선배심 기가노토엠이 보통 접고 들어가 주심.
선배, 티라노가 선배다. 아, 이건 진짜 컨디션 좋은 애가 이기겠는데? 자극적으로 설명 부탁. 수천 년을 세상을 지배한 단 한 마리. 수천 년이 지나도 왕이라고 불린 자, 티라노스 렉스. 하지만 남반구에 일어선 또 하나의 괴수, 기가노토사우루스. 왕의 권위가 흔들리기 시작한다. 기가노토, 난 너보다 크고 더 오래 살아. 이제 왕관 내려놔. 티라노, 어, 입 다물어 찢어줄게. 왕은 싸워서 쟁취하는 게 아니야. 죽을 때까지 지키는 거야. 결과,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 피범벅이 된 티라노가 기가노토의 목덜미를 물어 끌어내린다. 턱에서 들리는 쾅 소리와 함께 왕은 다시 왕좌에 앉게 된다.
살아남은 자가 왕이다. 티라노, 넌 아직도 우리 형이다. 잠만, 티라노가 이겨? 과학적으로 따지면 기가노토가 더 크고 길다. 티라노 왜 이겼다고 하냐? 티라노 인지도빨. 티라노 영화에서 그냥 인지도빨. 티라노가 이긴다는 설정이 많은 이유. 이유 없음. 대중의 판타지. 각본. 티라노는 지면 안 되는 공룡. 로망 그 자체이기 때문에. 잠만. 그러면 티라노가 그냥 인지도빨인 거 아님? 팬덤빨로 이긴 거? 나 지금 충격임. 킥킥킥 정확히 찔렀다. 티라노는 브랜드야. 티라노는 광, 과학적으로 완벽한 포식자는 아니야. 빠른 것도 아니고 시야도 양쪽으로 안 보이고 팔은 민망하고. 하지만 미국에서 발견됐고 많이 연구됐고 수십 년간 공룡 이 티라노로 세뇌가 됐어. 팬덤빨, 미디어빨, 카리스마, 티라노 무정록 탄생이야. 실력으로는 기가노토가 유에프씨 챔프일지 몰라도 티라노는 레전드 은퇴 선수, 월드스타, 대통령 후원까지 받는 <laughs> 공룡계 조던. 진짜 왕은 이미지 메이킹으로 완성되는 법이다. 어, 아, 끝났어. 제미나이 햄 한번 불러야겠다, 이거는. 좀 실망이고요, 일단 살짝. 기가노토사우루스. 자, 둘이 실제로 싸웠다면 티라노가 우위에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흠. 근데 티라노는 약간 팬덤빨? 이미지빨? 아닌가. 독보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건 사실이죠. 팬덤빨, 이미지빨이 있다고 볼 수는 있어요. 하지만 그 인기 뒤에는 확고한 과학적 근거들이 자리 잡고 있다고 볼 수 있죠. 흠, 나는 기가노토가 이길 것 같은데? 네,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덩치도 크고 날렵함과 속도도 있고 무리 사냥 가능성도 있고 절단에 특화된 이빨도 갖고 있죠. 나는 그럼 기가노토. 그럼 누가 이길 것 같음? 너는?
김우정 회피하지 말고.
아, 얘는 근데 진짜 제미나이는 소신이 약간 있어. 그러면 제가 이제 종합해 본 결과 정말 아쉽지만 티라노사우루스가 우승하게 되었습니다. 티라노사우루스 축하드리고요. 어, 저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계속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